지구의 기원에 대한 설명은 여러 과학적 이론을 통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구는 약 46억 년 전 태양계의 형성과 함께 형성되었습니다. 다음은 지구의 기원을 설명하는 주요 단계들입니다. 1. 태양계의 형성. 태양계는 거대한 분자 구름 성운이 중력에 의해 수축하면서 형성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성운의 중심부에 태양이 형성되고 주변의 물질들이 서로 충돌하며 뭉쳐져 행성이 만들어졌습니다. 2. 지구의 형성. 지구는 이 과정에서 여러 작은 천체들이 모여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천체는 행성체라고 불리며 이들이 충돌하고 합쳐지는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고 결국 지구와 같은 큰 천체가 형성되었습니다. 3. 초기 지구의 환경. 지구가 형성된 초기에는 매우 높은 온도와 활발한 화산 활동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지구 표면은 용융 상태였고 시간이 지나면서 식어가면서 고체로 변했습니다. 4. 대기의 형성. 지구의 대기는 초기에는 수소와 헬륨이 주를 이루었으나 화산 활동과 같은 과정에서 방출된 가스들이 산화탄소, 수증기 등으로 인해 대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이산화탄소가 줄어들고 산소가 증가하면서 현재의 대기가 만들어졌습니다. 5. 물의 출현. 지구의 표면이 식으면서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이러한 물은 지구의 바다를 형성하며 생명의 기원이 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6. 생명의 탄생. 지구에서 최초의 생명체가 탄생한 것은 약 38억 년 전으로 추정됩니다. 초기 생명체는 미세한 단세포 생물로 이후 진화 과정을 통해 다양한 생명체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지구는 현재 우리가 아는 모습으로 발전해 왔으며 이는 지구 과학, 천문학, 화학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 결과에 기반한 것입니다.